이천이십오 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 벌써 두 번째 주일입니다. 아, 지나간 날들을 우리가 또 곰곰이 생각해 보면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교차가 됩니다. 아쉬웠던 일들, 또 이루지 못했던 일들로 인하여서 다소 우리 마음이 아쉽고 또 무거운 마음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아니면 또 올 한 해에는 새해를 소망하며 하나님께서 꼭 이루어주실 것들을 기대하며 우리 가운데 하나님 주신 소망으로 올 한 해를 살아갈 것을 또 결단하는 그런 마음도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런 모든 것들이 무엇보다도 나의 생각과 내 계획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주 안에서 기쁨과 평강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올 한 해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성도님들의 심령과 또 가정과 자녀들 그리고 직장과 사업 위에 여호와 이레의 축복이 풍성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 육 장의 전체적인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고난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길갈에서 진을 치고 할례를 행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의 출입문과 같은 이 여리고성을 어떻게 점령해 나가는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여리고성을 어떻게 정복하는지 말씀해 주시는데 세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으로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 하면 모든 군사를 데리고 이 여리고성을 돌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여리고성을 돌되 침묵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마지막 날에 모든 군사들이 큰 소리로 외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세 가지 명령에 순종할 때 이 여리고성이 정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승리할 것이고 여호와께서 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의 땅을 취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향하여 말씀하시는 이 명령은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말씀에 담긴 의미와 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의 눈앞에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을 돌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삼 절 말씀을 보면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것 같이 어떻게 보면 이 홍해는 건널 수 없을 것만 같은 그런 큰 바다입니다. 이 요단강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건너가게 하셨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있는데 반드시 거쳐야 될 전략적 요새가 바로 이 여리고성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 능력의 하나님과 함께 이 가나안 땅을 향하여 정복하라고 온다는 그 소식이 이 여리고 온 동네에 퍼졌습니다. 여리고성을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불안감이 증폭되고 성경에는 그들의 마음을 어떻게 얘기했냐면 그들의 마음이 녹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안한 가운데 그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가? 오늘 말씀 보니까 여리고성을 굳게 닫고 이스라엘 사람들과 싸울 준비를 단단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리고성이 어떻게 생겼을까라고 궁금해합니다. 보니까 여리고성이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성벽의 모양과는 조금 다르게 이중으로 되어 있다라고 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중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요새와 같은 성이 아주 단단히 이 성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갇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천혜의 요새와 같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결코 쉽게 공략할 수 없는 성이고, 또 반대로 여리고 성에 있는 사람들이 취할 수 있는 가장 전략적인 방법은 뭔가 하면 그냥 문을 꼭 걸어 잠그고 밖으로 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공격해 올 것이기 때문에, 또 하지만 후방에 누가 있습니까? 바로 가나안 족속들이 있습니다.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은 가나안 족속들이 자기의 편들을 자기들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시간을 잘 끌고 문을 걸어 잠그고 있, 잘 버티기만 하면 금방 자기네들의 아군이 도와주러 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은 그저 시간을 벌면 되는 일인 것이죠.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은 아마도 이 전쟁이 시간과의 싸움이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잘만 버티고 있으면, 잘만 지키고 있으면 결국 이 성벽을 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멸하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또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미 전의를 상실하고 두려워 떨고 있는 적을 하루빨리 공격해서 이 성벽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이 여리고성을 쟁취함으로 이제 앞으로 새로운 전초기지로서 세워서 이제 가나안 땅 전체를 정복하는데 아주 가장 중요한 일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결국 시간을 끌려고 하는 쪽과 또 빨리 이 성을 정복해서 이겨야만 하겠다라고 하는 양쪽이 이제 대립하고 있는 상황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보면은 빨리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야 하는데 빨리 정말 여리고성을 정복해서 그 다음 성으로, 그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전진해 나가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성을 돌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제사장 일곱은 일곱 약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번 돌, 그 제사장들은 불 것이며. 아멘. 여러분, 이 성을 돌면서 나팔을 분다고 해서 이 성벽이 무너지겠습니까? 이 이중 성벽으로 튼튼하게 쌓여진 이 성이 나팔 분다고 넘어지겠습니까? 무너지겠습니까? 가끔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많은 군사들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약 육십만 대군이 있으니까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합하면 이백만 명 가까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쿵쿵쿵 발을 막 크게 두드리면서 성을 돌면은 그 지진으로 인해서 그 성벽이 지반이 약해져서 성벽이 무너져 내릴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러한 방법으로 그 일을 행하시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에게 이해되지 않는 명령을 하십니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성벽 위에서 분명히 여리고 사람들이 내려다보고 있었을 것입니다. 급한 마음이 있었으리라 믿습니다. 빨리 아군들이, 적군의 지원군들이 도착하기 전에 이 여리고성을 정복해야 합니다. 빠른 시일 내에 정복을 해서 그들이 이 전초기지로 삼아야 하는 여리고성을 정복해야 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일주일이나 하루에 한 번씩 도는 것이 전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답답하고 어리석어 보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어리석어 보이고 어리석게 보이고 답답해 보이는 이 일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르치시고자 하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인생의 모든 삶의 진리와 승패가 누구의 손에 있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으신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 다 나아가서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본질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에 딱 적당한 합당한 말씀이지 않습니까? 어리석어 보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명령이 인간의 그 어떠한 지혜와 능력보다도 뛰어나고 강하다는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들은 반드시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것부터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리석고 미련해 보이고 또 답답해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단순히 가나안 땅을 취하기를 원하시는 것이라고 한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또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었다면 굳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렵게 출애굽시키시고 그 힘없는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이끌어가는 수많은 시간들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단순히 생각할 때 당시 애굽 사람들이나 블레셋 족속이 훨씬 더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기에 빠르고 또 편하고 용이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강한 나라들은 다 제껴두시고 힘없고 보잘것없는 이 이집트의 노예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여 부르셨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칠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종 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왜 택하셨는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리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오늘 살아가는 것이지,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능력이나 우리의 노력 때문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하고 미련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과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드러내시고 선포하시고 또 가르치시기 위하여서 그들을 이끌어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도 그와 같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여호수아 육 장의 말씀 이런 맥락에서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여리고 성을 돌라고 하는 것은 어리석고 미련한 것이라 보이지만 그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잘 모르셔서, 혹은 그것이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방법이라 여겨서 어떤 그 도는 것에 뛰어난 능력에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하는 그 믿음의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그 성을 돌라고 하시는 것이란 말입니다. 반복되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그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해되지 않는 공간과 시간과 상황에 두시는 그 이유, 그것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때때로 이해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돌게 하시는 그때, 이해되지 않을 때 하나님 이 방법밖에 없습니까? 라고 묻고 싶은 그 순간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나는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방법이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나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것이구나. 이런 것을 꼭 기억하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돌 때 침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십 절과 십일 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치니라 하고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번 돌게 하고 그들의 진영으로 들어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또 다시 명령하신 것은 여리고성을, 여리고성을 돌 때 침묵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 음성이 들리지 않도록 주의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전쟁에 나아갈 수 있는 장정만 육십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 육십만 명이 모이면 조용할 수 있겠습니까? 남자들도 모이면 시끄럽습니다. 근데 장정 육십만 명이 모여서 있으라, 조용히 침묵하라 그러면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침묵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왜 아무 말 하지 말라고 했을까요? 침묵하라고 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집중해야 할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것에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침묵함으로 하나님을 집중하라고 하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집중하게 하시는 것, 가장 앞세우는 것, 바로 언약궤와 나팔입니다. 제사장들을 앞세워서 하나님께서 앞서 나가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을 통하여서 언약궤를 메고 양각 나팔을 들고 군인들과 함께 행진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모두가 숨죽여서 여리고성을 돌면서 그 조용히 울려 퍼지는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하나님의 그 임재하심, 하나님의 언약궤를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다른 것을 집중하지 말고 다른 것에 한눈 팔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삶의 중심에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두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의 승패가 거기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중심에 무엇을 두는가가, 우리가 무엇에 집중하는가가 우리의 삶의 전쟁을 전쟁의 승패를 갈라놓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때, 하나님만 바라볼 때 홍해 앞에서 그랬던 것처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여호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을 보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볼 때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날 영적인 전쟁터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추구하고 바라고 얻기 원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세상은 점점 한눈 팔기 좋은 세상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취미 생활이나 내가 즐거워하는 것, 또 내가 기뻐하는 것, 그것에 우리의 삶을 맞추어 생활하기에 참으로 좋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집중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다른 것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때로 끊임없이 내 삶에 내가 주인 되어서 내 중심에 내가 자리 잡고 앉아서 내가 원하는 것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잠잠히 있고 우리가 침묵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도록 내 삶의 주인의 자리에 하나님을 내어드리는 길을 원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의 중심에 주인 되어 자리하고 계실 때에 여러분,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과 내 소리를 낮추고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나도록, 하나님께서 내 삶에 일하시도록 내 삶의 주인의 자리를 내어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게 그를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는 우리가 잠잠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언제 어디서 어디에 있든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우리의 시선을 오직 하나님께만 향하여 있고 항상 우리 삶의 주인이 주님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큰 소리로 외치라 라고 말씀합니다. 본문 오 절 말씀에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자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아멘. 드디어 하나님께서 큰 소리로 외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지난 육 일 동안은 조용히 침묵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런데 일곱째 날에는 큰 소리로 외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큰 소리로 외쳤기 때문에 여러분 이 여리고성이 무너졌을까요? 아니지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큰 소리로 외쳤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대로 순종했기 때문에 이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렇게 반응합니다. 반문합니다. 하나님, 언제는 침묵하라고 하시고 또 이제는 소리치라고 하시니 어느 장단에 이거 맞춰야 되겠습니까? 일관성이 없어서 하나님 저거 외친다고 무너지겠습니까? 벽돌이라도 한 장 뭐 빼든가 아니면 사비로 해서 한 사비로 퍼내야지 저 성이 무너지지 어찌 큰 소리로 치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내 자녀들도 내가 큰 소리를 얘기해도 듣지도 않는데 어떻게 저 큰 성벽이 무너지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일관성 없어 보이고 안 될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끝까지 순종하는 것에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 일 동안 돌면서 정말 빨리 소리치고 싶습니다. 내일이라도 당장 소리치고 싶습니다. 소리치면 무너질 것 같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육 일 동안 한 번씩 돌고 돌아오고 한 바퀴 돌고 돌아오고 또 칠 일 마지막 날 외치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바로 온전히 순종하며 사는 것, 결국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꾸준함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라고 하실 때 침묵하고 하나님께서 외치라고 하실 때에 외치는 것, 한 바퀴 돌리고 돌라고 하면 한 바퀴 돌고 일곱 번 돌라고 하면 일곱 번 도는 것, 그것은 바로 내 감정과 내 생각과 내 상황과 환경에 내 판단을 뛰어넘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최우선 순위가 되어서 하나님 말씀에 오로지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승리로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믿음의 훈련을 시키고 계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하나님께서는 가르치기를 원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 앞에 누워진 여리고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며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목적이었다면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성들을 순식간에 돌파하여 이기게 하시고 그 땅에 들여놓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순히 이 땅에 그 땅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땅에 들어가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만 예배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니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믿음 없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고 가나안에 있던 그 수많은 우상 숭배들에 빠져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이들을 이끌어온 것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수많은 땅을 점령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오늘 여리고를 침묵하며 도는 것, 하루에 한 바퀴 돌고 하나님께서 외치라고 할 때 외치는 것이 이해되지 않지만 순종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진짜 사랑과 축복을 그 여리송, 여리고성을 도는 것을 통하여서 그리고 순종을 통해서 배울 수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하나님, 정리하고자 합니다. 여리고성을 돌아가시고 침묵하라 하시고 그리고 외치라고 하시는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승리를 통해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거기에 담겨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오늘 하루 또 쳇바퀴 도는 것 같고 변하지 않는 것 같은 오늘의 일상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깊은 뜻을 비록 오늘 다 알 수는 없지만 결국 이루어 가시고 우리에게 주시고자 예비하신 그 하나님의 축복을 언젠가 우리가 받아 누리는 그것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론 인간적으로 생각해 볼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법과 또 인도하심이 어리석어 보이고 또 이해되지 않을 때, 그럴 때 여러분 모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리고뿐만 아니라 우기의 물이 가득한 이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것과 또 적들이 바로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할례를 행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이해되지 않는 명령들을 우리에게 행하실 것입니다. 올 한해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오늘 말씀처럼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의 명령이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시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치도록 부어주실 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